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찬송가 79장 부르십니다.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내 마음속에서 그리워 볼 때 하늘의 별 울려 퍼지는 데서 주님의 권능 우주에 찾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숲속이나 험한 산 골짜기에서 지저귀는 저 새소리들과 고요하게 흐르는 시냇물은 주님의 솜씨 노래하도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저희를 택하여 주의 자녀 삼아주시고 십자가의 좋은 군사로 이끌어 주시사 오늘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승리의 길을 걸어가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어지러운 세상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도록 전신갑주로 무장하는 자 되게 하시고 어떠한 시련 속에서도 날마다 믿음으로 승리하며 살아가는 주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는 자 되게 하시고 주님 뜻만을 이루며 살아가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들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11장 1절로 11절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11장 1절로 11절의 말씀 봉독합니다.
그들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와서 감람산 벳바게와 베다니에 이르렀을 때에 예수께서 제자 중 둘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로 들어가면 곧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가 매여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끌고 오라. 만일 누가 너희에게 왜 이렇게 하느냐 묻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이리로 보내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가서 본즉 나귀 새끼가 문 앞 거리에 매여 있는지라. 그것을 푸니 거기 서 있는 사람 중 어떤 이들이 이르되 나귀 새끼를 풀어 무엇하려느냐 하매 제자들이 예수께서 이르신 대로 말한데 이에 허락하는지라. 나귀 새끼를 예수께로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그 위에 얹어 놓으매 예수께서 타시니 많은 사람들은 자기들의 겉옷을 또 다른 이들은 들에서 벤 나뭇가지를 길에 펴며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자들이 소리 지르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찬송하리로다. 오는 우리 조상 다윗의 나라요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이르러 성전에 들어가사 모든 것을 둘러보시고 때가 이미 저물매 12 제자를 데리시고 베다니에 나가시니라. 아멘. 이제 예수님은 스가랴의 예언대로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십니다. 그 후 성전으로 가셔서 강도의 소굴로 전락한 성전을 척결하는 행동을 하십니다. 평화와 겸손의 왕으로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들어오십니다. 애굽의 속박에서 자유케 된 일을 기념하는 유월절 축제에 다시 그들을 구원하실 왕으로 입성하신 것입니다. 유월절 순례자들은 나귀를 타신 예수님을 보고 호산나 외치며 겉옷과 나뭇가지를 길에 폈습니다. 겉옷을 펴는 것은 왕을 맞이하는 행위였고 호산나는 왕의 자비를 구하는 찬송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만민의 왕으로서 또 로마의 속박을 벗어나는 잠시의 평화가 아닌 죄와 죽음에서 해방되는 영원한 샬롬을 자기 백성에게 주실 것입니다.
예수님이 강도의 소굴이 된 성전을 이제 뒤엎으십니다. 당시 성전의 바깥들은 재물을 파는 상인들과 돈을 환전하는 이들로 북적였습니다. 순례자들을 대상으로 영업을 한 것입니다. 그들과 깊이 유착된 성전 당국자들 역시 이들의 독점을 묵인하고 막대한 이익을 챙겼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러한 상인들의 상을 뒤엎고 채찍을 휘두르셨습니다. 만민이 기도하는 집을 강도의 소굴로 만든 성전 권력에 도전하셨습니다. 이방인들이 참여해야 할 예배 공간을 예배자의 주머니를 약탈하는 장소로 그들은 바꾼 것입니다. 불의와 불법을 행하는 이들을 거짓 제사 뒤에 숨겨주는 강도의 소굴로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이러한 파괴적인 행위를 하는 이들에게 오늘 성경에 보면 분노하십니다. 성전 종교에 대한 심판을 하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성전을 향한 예수님의 척결을 반면교사로 삼아 우리 역시 예배 공동체가 이익 집단으로 전락하지 않도록 늘 주의해야 합니다. 본문에 이어 나오는 말씀에 보면 예수님이 잎만 무성한 열매 없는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십니다. 언뜻 보면 너무 가혹한 일 같지만 사실 잎만 무성하고 열매가 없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이는 외적 종교 행위는 많이 하지만 하나님께 드릴 삶의 열매가 없는 이스라엘을 책망하신 것입니다. 기능을 상실한 당시 성전 제사 제도를 심판하십니다. 위선과 그리고 외식으로 가득한 종교 지도자들, 공의를 결실하지 못하는 이스라엘을 향한 분노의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와 우리 공동체는 어떠합니까? 오늘도 우리를 향해 기대하시는 주님께 우리는 무엇을 드리려 하십니까? 주님께 칭찬 들을 만한 공동체를 이루어 주님이 기뻐하시는 열매를 날마다 드리며 살아가시는 복 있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의 구원자가 되시어 저희들의 삶을 주관하여 주시고 오늘도 삶의 열매를 주님께 드리며 살아가는 소망의 삶을 허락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입만 무성한 자 되지 않게 하시고 삶의 열매를 주님께 드리며 살아가는 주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59장 부르십니다.
누가 주를 따라 섬기려는가? 누가 죄를 떠나 주만 따를까? 누가 주를 섬겨 남을 구할까? 누가 주의 뒤를 따라가려나? 부르심을 받아 주의 은혜로 주를 따라가네, 주만 따르네. 세상 영광 위해 따름 아니요 크신 사랑 은혜 주만 따르고 주가 내려주신 은혜 힘입어 주의 뒤를 따라 힘써 일하네. 부르심을 받아 주의 은혜로 주를 따라가네, 주만 따르네.
이제 합심해서 중보기도 하십니다. 오늘은 한 주간 세상에 나가 살아가는 우리의 믿음의 형제 자매들, 그들의 일터와 직장과 사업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영적인 치유를 위해 더욱 기도하고 말씀을 묵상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자녀들 되어지도록 기도합니다. 화려한 행사나 전통이 아닌 예수님 안에서 진정한 평화를 찾는 이 땅의 교회들 되어지도록 기도하십니다. 계속되는 질병 속히 종식시켜 주시고 지금도 고통받고 있는 수많은 나라와 민족을 구원해 주시며 우리가 살고 있는 미국 땅 치유해 주시고 회복하여 주시기를 위해 기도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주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가는 복된 한날이 되도록 합심해서 중보기도 하십니다. 또 합심하여 중보기도하게 하소서. 이 일에 참여하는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동 감화하심과 교통하심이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의 열매를 드리며 살아가기 원하는 온 성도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